친구들 안녕. 오늘은 저희가 이 바나나킥 초코 우유를 가지고 딱지를 만들 거예요.
딱지.
그래서 일단 요거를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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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이렇게 까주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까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거 물로 깨끗이 안을 씻어야 하는데요. 저희가 미리 씻어왔어요. 저희는.
맞아요. 씻어왔어요.
예. 그리고 우선은 가위로 이렇게 싹둑싹둑 오려야 하는데 가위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음, 저희가 가위를 가져왔어요.
친구들, 저거 가위를 가져왔어요.
근데 오릴 때는 조심히 오려야 해요.
네.
일단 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이 부분 네 부분에 모두 다 싹둑싹둑 가위로 오려줍니다.
네. 가위로 여기 네 부분을
아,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아, 그리고 자, 맞다. 요거 말려서 이렇게 해야 하는데 저희는 안 말려가지고 그냥 하겠습니다. <laughs> 친구들은 말려서 하는 게 좀 더 좋을 거예요. 자, 어우, 자, 말려서 안 하니까 되게 안 잘라지네.
네.
아,
친구들은 꼭
아, 아, 가위로 다 자르고 오겠습니다. <laughs> 안 잘라져요, 잘.
네, 가위로 자르고 오겠습니다.
<laughs> 자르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친구들, 저희가 이 잘랐는데요.
친구들, 저희가
지금 이것도 잘 안 되고 저 거는요, 안 잘려요.
아, 안 말리고 하니까 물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그 끝에는 되게 안 되잖아요. 그냥 손으로 뜯고 뜯어가지고 이렇게는 했거든요. 어쨌든 포기하면 안 되니까 했습니다.
아, 네.
그래도.
꼭 말리고 하기를 추천해요.
아, 그리고 요때 지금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 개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알려줄 순 없는데, 그럼 저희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 요 딱 요걸로 이렇게 접는 방법도 있고요. 요 네 개로 접는 방법은 있는데 더 좋은 건
네 개.
아니, 어, 아니죠. 때만 알죠. 그리고 다르게 하는 것도 많이 있는데 저희는 지금 여기가 좀 엉클어지고 그랬으니까 네 개로 하겠습니다. 네 개. 여기를 이쪽 부분에 이렇게 싹둑싹둑 하는 거 맞겠지? 아, 맞아요, 맞아요. 싹둑싹둑 여기를 이쪽을 잘라요.
호연 씨가 두 개 하면 저, 저가 두 개 할게요.
아니요, 제가 다 할래요. <laughs>
<laughs> 너무 하시는 걸?
싹둑싹둑.
오, 두 개 했을 저가 좀 자르면 안 되겠나요?
이쪽 부분을 예쁘게 잘라요. 그래요, 라임씨 마지막 거 하세요.
네, 저가 아주 잘 자를 수 있지요. 자, 잘라보겠습니다. 여기 선 있죠? 요 선을 <laughs> 이렇게 손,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요.
알아요. 그냥 하세요. <laughs> 알겠어요.
이렇게 딱 자르면 저가 한 게 제일 예쁘죠?
와, 다 됐어요. <laughs> 자, 일단 여기를 됐죠, 이렇게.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여기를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것도 또 필요한가요? 자른 거 요것도?
아, 아니요, 필요 없어요.
안 필요.
그럼 버리시고 이렇게 이렇게 접으세요.
그럼 버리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순서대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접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면 안 돼요.
세모.
이런 모양.
세모요, 세모.
바람개비처럼
세모. 어, 세모.
당연히 세모가 돼요. <laughs> 모든 쪽으로 해도.
세모.
이거 끝까지 할게요.
네.
빰빰 빰빰.
빰빰빰. 다 했습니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이거 좀 더 예쁘게 할 수, 예, 표창처럼 됐죠? 샹. 그리고 이제, 이거 이제 마지막이에요.
펼쳐.
이거 이쪽으로 해주고,
이쪽으로 해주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어우, 자, 이렇게 했습니다. 마지막 넷을 이렇게 딱 접으면 되는데 딱 됐잖아요. 그럼 딱지 모양이 좀 나왔잖아요.
네. 네.
펼쳐요. 그러니까 요, 요 펼치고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사이로 놓아야 해요. 네, 어렵죠?
요 사이로
아, 어렵습니다, 친구들. 과연 해낼 수 있을지? 나, 아, 자, 여기까지 집어넣습니다. 꾹 눌러가지고, 아, 라임씨가 마지막 콩콩 누르세요.
꾹꾹꾹!
어,
딱지 완성이 됐어요.
완성. 아, 제가 이거, 이거, 뭐, 이것도 해가지고 딱지 대결도 이렇게 탕 하려 했는데, 제 건 실패입니다. 자, 저는 이렇게 딱지 완성됐습니다.
어쨌든 딱지!
네, 딱지놀이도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딱지놀이 딱 하고, 이렇게 해서 마, 만들, 멋지게 만들어가지고 멋있게 이기세요.
네.
따먹고. 자!
네, 꼭 이겨요.
<laughs>
후영, 후영, 후영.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고요.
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꼭 멋지게 딱지 만들으세요.
네, 멋지게 말리고 하세요.